산속 두꺼비 농원 양봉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기는 산속 두꺼비 농장입니다. 아, 날씨가 엄청 덥지요. 폭우로 인해서 피해본 데도 많고, 저희 쪽은 청양인데 이렇게 비 피해는 없는 거 없고, 날만 무지하게 지금은 덥습니다. 습도도 높고. 영상을 한번 담아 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보, 잘 잡으세요. 여길 잡아야죠. 같이 움직인다고. 네, 지금은 저도 분봉을 지금 뛰는 중이에요. 원래 분봉은 사월, 오월, 유월이 거의 피크죠. 뭐 칠월달도 뭐 괜찮습니다. 칠월달도 괜찮고 해서 저는 분봉을 뛰려고 준비를 좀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분봉을 뛴 다음에는 삼, 사 일 후에는 여기만 비치래요. 거기는 비칠 필요 없다니까요. 잘 보여요, 벌? 이거 벌 잘 보이냐고요?
네.
이렇게 숙이라고요. 이렇게
숙여야지 이렇게 해야지 보여. 이렇게 해야지 보인다니까.
이렇게 해야지 벌통이 다 보일 거 아니에요. 이렇게요. 다 보이죠? 지금 여기에 둘, 넷, 여섯, 칠 매 가리장이 된 거예요. 전에 계상을 내리고. 그래서 이제 먹이 상태도 점검을 해야 되고, 아, 뛰면서 한번 보겠습니다. 일 번 장인데 아직 봉판은 잘 돼 있고, 뭐 지금들은 뭐 수벌도 잘 안 지죠. 그래서 저는 이번에 분봉을 뛸 때 일단 유월, 사월, 오월, 사월, 오월, 유월에 뛸 때에는 뭐 한 매, 두 매 갖고도 되지만 지금은 두 매면 좀 성공률이 낮아요. 그래서 저는 한 세 매 정도 그 정도 뛸 생각이고요. 오지 마세요. 거기 있으세요. 먹이도 없는 것 같습니다. 비가 며칠 내리 그냥 폭을 쏟아져서. 아, 보자. 이것도 봉판인데 지금 가까이 오시면 잘 보여요, 여보. 그럴 때는 그래서 왕아는 제거해 주시고, 봉판하고 산란도 잘 해놨어요. 날 더운데도 우리 봉이들이 애를 좀 썼네요. 여왕이 있나 없나 확인을 하고, 여왕은 지금 눈에 안 보입니다. 이것도 띄겠습니다. 한 장만 더 뛸까? 이걸 다 보여드리면 영상이 너무 길고, 한 장만 분봉을 더 띄고, 그래서 여왕은 없고, 여왕은 없고, 분봉구는 세 장으로 마무리했고요. 아, 요거는 먹이장. 내 머리는 찍지 마세요. 벌을 찍으세요. 요것도 봉판 잘 형성돼 있어요. 지금은 뭐 숯벌 자를 것도 없고, 있어도 좀 숯벌이 있어야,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칠월 말에 분봉을 띄니까 좀 이런 점이 있겠지요. 그래서 좀 먹이도 없는 것 같고요. 자, 세외를 떼서 요걸 오매로 맞춰주고, 요 약은 알루엔 캡이라는 약이에요. 요게 한 사십 일 정도 간다 그러죠. 근데 뭐 저 같은 경우는 사십 일은 안 쓰고요. 거의 뭐 이십오 일, 삼십 일 그 정도면 저는 뛰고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사양을 해도 광시 사양기보다는 좀 불편해도 이 봉지 사양을 하는 게 벌이 죽는 확률이 좀 덜 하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한 통 마무리를 하고요. 날 더운데 <clears throat> 모두 우리 저 양봉인들, 구독자, 구독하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건강 장을 유의하시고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여기는 산속 두꺼비 농장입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